샤르드골 도착했습니다. 확실히 샤르드골 오니까 한국인들이 좀 있는 것 같네요. 파리로 여행 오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는 것 같고, 그리고 확실히 엄청 크네요, 공항이. 지금 내려서 십 분 동안 걸어야 아리아를 탈 수 있어서 걸어서 기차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오엠이라는 카페로 가려고 합니다.
C'est marqué là-dedans, c'est ça?
Hier, il n'y en avait pas, aujourd'hui, il y en a.
And une boisson?
Uh, uh, grande americano.
Americano?
어, oui.
Ah, mais moi qu'une moitié.
It's for you.
아, yeah.
Okay.
Merci.
Yes. Bon, dis-moi, May.
Il en reste, il en reste un.
Et c'est l'espoir que des travers qu'il y a dans le droit. Ouais.
Brutalité, brutalité.
냄새가 나겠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들어가긴 하는데 그나마 여기 괜찮네요. 아까는 센강 근처 내려오자마자 냄새가 나서 적응이 됐나봐요, 이제. 몽마르트 언덕 올라갔다 왔는데 너무 힘드네. 오늘 사람도 엄청 많아요. 이제 몽마르트 언덕 옆에 보면 이렇게 아페쎄 매장이 있는데 여기 할인하는 곳이에요. 오늘 한다고 돼 있었는데 왜 이렇게 어둡죠? 아, 하고 있네요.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여기는 그만 보고 루브르로 가겠습니다. 여기도 루브르 중에 하나지만 저희가 아는 루브르로 가겠습니다.
추워서 추워가지고 옷을 또 샀어요. 슴츠이라고 해야 되나? 그나마 제일 한국 가서도 입을 것 같은 옷으로 골랐는데 추운데 사야죠. 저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Then it's totally separate.
Je voudrais un, euh, je suis au Coca.
Coca?
네, s'il vous plaît. 저 밥을 다 먹고 개선문으로 다시 가고 있어요. 일단 개선문을 야경을 보고 그리고 샹, 아, 샹젤리제도 야경을 좀 보고 이제 이 지금 보이는 이 길을 따라서 쭉 내려가면 에펠탑을 볼 수 있는 곳이 나오는데 이렇게 에펠탑 볼 수 있는 곳까지 해서 지금 뭐 열 시에 딱 화이트 에펠 볼 수 있게 계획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저녁 먹은 데는 되게 뭐 맛은? 아, onion soup 같은 경우에는 되게 맛있었는데 약간 저한테는 작고, 그리고 햄버거는 뭐 건강한데 맛있는 맛이어서 저는 좋았어요.
에펠탑이 보였습니다. 이제는 화이트 에펠을 보러 갈 건데 배터리가 제발 남아있어줬으면 좋겠네요.
And the people behind me are just pushing, and the driver's taking off.
There goes!